할렐루야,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광복 해방주일을 맞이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님 중심의 생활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민수기 이 장 일 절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의 본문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민수기 이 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과 조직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아, 이스라엘 인구 조사를 마친 뒤에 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 회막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기를 원해서 바로 사방에 아, 회막 중심 진을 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바로 아, 하나님의 중심의 생활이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절에 보면 아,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바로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회막을 향하여 진을 치라고 명하신 것입니다. 바로 이 회막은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입니다. 또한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에는 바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이나 불기둥이 발행해서 다른 장소로 갈 때에도 이것들이 멈춰서 또한 정착할 때에도 항상 성막을 중심으로 하여 행동하며 삶을 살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바로 하나님이 정해지신 위치에 있을 때 가장 안전한 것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의 편성은 바로 회막, 회막 중심으로 진영을 편성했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회막 중심으로 진을 친다는 것은 쳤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효율성 때문에 바로 회막 중심으로 진을 쳤습니다. 아, 이십 세 이상의 남자만 약 육십만 명이 넘었습니다. 거기다가 노인과 아이들과 부녀들까지 포함하면 약 이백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바로 이 대인구를 이동하려면 바로 효율적인 조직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만약에 군대가 질서를 무시하고 또한 자기 마음대로 진영을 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이스라엘의 백성의 안전은 보장되지 못하고 적군이 쳐들어왔을 때 만약 심각한 타격을 입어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광야를 지나고 또한 이 역할을 분담하기 위해서 그들이 각자 지파별로 진영을 구분했기 때문에 가장 효율적인 삶을 살고 효율적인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중심의 삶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첫 번째는요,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동행하는 삶을 말합니다. 바로 그들은 이런 어떠한 어려움이 닥쳐도 그들의 위치에서 이동을 하거나 떨어져 나가지 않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오직 이들에게는 성막 중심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이 교회를 중심으로 삶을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교회를 통해서 생수가 흘러나오고 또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체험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바로 회막 중심의 삶, 성막 중심의 삶을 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부목사로 했을 때 또 그곳에서 부동산업을 하시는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저희 교회의 파송교회 담임 목사님이 분당에 개척을 했어요. 그 분당에 개척했을 때부터 교회를 섬겼던 장로님, 권사님 부부이셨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점점 부흥하니까 분당에서 미금역으로, 또 미금역에서 수지 쪽에 그, 그 성전을 재건축해서 또 성전을 크게 지어서 옮겨갔습니다. 그런데 이 장로님 부부는 늘 성전을 사모했기 때문에 또 성전 중심 삶을 살고 싶어서 늘 기도하는 것을 즐겨했기 때문에 늘 교회 근처로 이사를 왔습니다. 분당 개척할 때도 또 교회 근처로, 또한 아, 미금역으로 갈 때도 미금역 근처에 집을 또 구입하고, 또한 이제 마지막 수지성전을 지었을 때도 그 수지성전 근처에다가 집을 구입했습니다. 근데 이사할 때마다 집값이 오르는 거예요. 가는 곳보다 집값이 올라서 껑충껑충 뛰는 거예요. 처음에 개척할 때보다 몇 배, 뭐예요? 집값이 상승하고 축복을 받는 귀한 장로님, 권사님 가정인 걸 제가 직접 보았고 경험을 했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정말 그들의 신앙이 헌신하며 주의 앞에 기도하면서 정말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늘 교회 근처에 집을 옮겨가니까 따라서 복도 이어져 가다는 것을 그들은 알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성전을 삼아 성전 중심적인 삶을 살아서 그들은 많은 복을 받는 것을 제가 보았고 또 알았습니다. 오늘 이전의 말씀처럼 바로 이 이스라엘 자손들은 진을 치되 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고 하는 명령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자기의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 주셨어요. 가정에서의 위치, 또한 직장에서의 위치, 또한 교회에서의 위치, 직분자의 위치를 하나님 주셨습니다. 그 위치에 있을 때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위치를 이탈하면 그 축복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내가 이 위치에서 충실히 순종하고 봉사하고 있다면 그것이 곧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곧 뭐예요? 나 중심의 삶을 살지 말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사회도 보면요, 자기만 알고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또 마음에 들면 하고, 하기 싫으면 안 하고, 이런 것은 바로 바로 사, 자기중심적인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어, 사실 많은 우리 분당 지역의 성도님들 보면, 또한 수지에 사시는 분들은 교회를 일 년마다 옮겨가는 성도님들이 많이 계세요. 이 교회에서 한 일 년 다니다가 마음에 안 들면 또 저 교회로 가고, 또 저 교회에서 또 마음에 안 들면 다른 교회 가고, 또 그러다가 마음에 안 들면 다시 저희 교회 옵니다. 이렇게 교회를 실망하니까, 실망하고 마음에 안 들면 교회를 옮겨가는 성도님들이 있어요. 이건 뭐예요? 주님이 원하지 않은 자기 중심적인 신앙인 것입니다. 결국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이 중심적으로 사는 사람만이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장로님 부부처럼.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느 제가 아는 저희 집사님이셨어요. 그분은 어, 솔리스트, 성가대 솔리스트도 아주 봉사가 많이 하셨어요. 또 구역장도 하시면서 또한 전도왕이었어요. 전도도 많이 했어요. 구역장 하면서. 또한 많은 사람들을 케어하고 도와주고 상담해주고 이런 사역을 잘했던 분인데 교회에 실망을 해서 떠나갔어요. 한 일 년, 이 년 다른 교회 다니다가. 그러나 다시 하나님께서 깨달음을 주어서 자기가 다시 원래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자기 위치에서 누가 뭐래도 최선을 다해서 자기 일에 열심히 하는, 이것이 바로 자기 중심적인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중심적인 삶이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에 구름이 뜨거나 또한 불기둥이 움직이면 여지없이 따라갔고 또한 멈출 때에는 여지없이 멈춰섰습니다. 앞서지도 아니하고 뒤에 서지도 아니했던 삶, 바로 항상 성막 위에서 구름이나 불기둥이 움직인 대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모세도 광야에 때 오랜 생활했어요. 광야를 너무너무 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자기의 주장을 내세우지 않았어요. 오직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대로 그는 따라갔습니다.
바로 그랬기 때문에 모세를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고 또한 애굽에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하나님께서 모세를 사용했던 것입니다. 오늘 삼십사 절의 마지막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각 자기의 길을 따라 진을 치기도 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만큼 뭐예요? 정말 마지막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정말 모세의 명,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그들은 구름을 따라 또한 불기둥을 따라 진을 치기도 하며 행진하며 순종해 가는 삶이 바로 하나님의 중심적인 삶을 살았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초기에 순종하며 나갈 때는 인구도 많아지고 복을 많이 받았지만 그 후에 어떻게 됐어요? 가면 갈수록 초기에 순종하는 마음을 다 잃어버리고 결국 그들이 이 차 인구조사를 할 때는 인구도 감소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지 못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행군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되는지 복이 오늘 또 나타나고 있어요. 그게 이제 구 절에 나오는데 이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제일 앞장섰던 지파가 어떤 지파일까요? 오늘 구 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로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십팔만 육천사백 명이라. 그들은 제일대로 행진할지니라. 오늘 구 절에 뭐라고 그랬어요? 유다 지파가 제일대로 행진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제일대로라는 의미는 제일 앞에 섰다는 거예요. 선봉을 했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사실 혈통적으로 볼 때는 장자 루벤이 첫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자가 앞서는 게 맞아요. 하지만 이 장자 루벤은 서모 빌하와 통간한 것 때문에 결국 장자권을 상실해버렸습니다. 바로 영적 장자권 특권을 부여받은 바로 유다 지파가 대신 선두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경에 있죠. 유다 지파가 다른 자들의 머리가 되리라 라는 야곱의 예언의 성취대로 이루어진 거죠. 동시에 앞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를 예표하는 것입니다. 바로 제일 앞장서는 축복, 유다가 받은 축복이 무엇입니까? 첫째로 가나안 땅에 제일 먼저 들어가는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복을 받았어요. 두 번째는 이스라엘 전체를 통칭하는 명칭 유대인, 유다로부터 나온 거예요. 그리고 혈통이 보존되어 남쪽 유다 두 지파가 다.
그리고 또한 통일왕국을 이룬 바로 다윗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또한 마태복음에 보면 이새의 뿌리로서 온 인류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의 탄생한 거예요. 유다 지파에서 나온 거예요. 바로 앞장설 때 이런 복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입니다. 오직 유다 지파니 이 복을 받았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천국을 침노하는 자로서 앞장서가는 성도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유다 지파처럼 하나님으로 받는 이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오늘 제일 뒤에 갔던 섰던 지파가 나와요. 오늘 삼십일 절에 보면 단의 진영에 속하여 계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십오만 칠천육백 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니라. 후대라는 거예요. 맨 꼴찌를 섰다는 거예요. 바로 이 단 지파, 그 다음에 이 에브라임 지파는 맨 뒤에서 가, 쫓이에서 쫓아갔다는 거예요. 이 뒤, 맨 뒤에서 쫓아감으로 받은, 얻게 된 게 뭘까요? 계시록 칠 장에 보면 천국에 들어가는 십사만 사천 명의 숫자에 이 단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이름이 빠져 있습니다. 대신에 레위 지파와 유다, 요셉 지파 이름이 기록되어 있죠. 또한 여호수아에 보면 단 지파는 가나안 땅을 분배받지도 못했어요. 이들은 생명책의 이름도 제거되어 버렸습니다. 가장 불행한 일이시죠. 제일 나중 나간 이 단 지파는 결국 어떤 불행을 맞이했나요? 보면 이 사사기의 십팔 장에 보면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믿음이 없는 지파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행을 맞이한 거죠. 또한 신앙의 분별력이 없었다고 합니다. 또한 이스라엘의 우상숭배가 바로 이 단 지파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가나안 땅에 도착하자마자 그들의 모든 성공의 영광을 미가의 집에서 훔쳐온 우상에게 돌려버렸어요. 그들에게는 하나님보다는 현세적인 것, 평안한 것에 더 관심의 대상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그들은 가나안 땅을 기업으로 얻지 못했습니다. 혹시 우리에게도 단지파처럼 될까 늘 조심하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중심적인 삶을 살고 유다 지파처럼 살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기업을 얻고 하나님에게 주시는 놀라운 축복이 내가 내 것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예요? 유다처럼 민첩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행하다가 구름이 멈추거나 발행하면 성막을 중심하여 빨리빨리 짐을 정리하고 떠나야 하는데, 그렇게 모두를 인도하려면 민첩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충청, 충청도 사람처럼 돌 굴려가유 이런 모습은 결코 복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봉사에 민첩해야 됩니다. 헌신에도 민첩해야 돼요. 또한 주의 일에도 기도에도 모든 일에 민첩해야 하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두 번째, 앞장서려면 영성이 빨라야 하는 것입니다. 구름이나 불길이 떠고 떠면 가고 멈추면 서야 되는데, 근데 이 구름이 뜨고 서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직 기도하는 자만이 알 수 있는 거예요. 교회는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합니다. 영감이 밝아지려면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저희 교회도 직분자들에게 계속해서 대표 기도를 시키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영이 맑지 않으면 기도도 쉽지 않아요. 기도의 영성을 받기 위해 오늘도 기도로 준비할 때 오늘도 영성의 능력이 오늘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과 또한 이 교회 가운데 큰 축복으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앞장서 가려면 희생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희생이 쉽는 거예요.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생에 앞장서서 우리가 또 우리가 봉사하며 또 대표기도하고 힘듦에도 이 더운 날씨에도 함께 예배하며 헌신하는 것이 바로 희생의 축복인 것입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인하여 이 다 요번 주부터 영상 예배 드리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지 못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오늘도 유다처럼 하나님의 중심적인 삶, 매일 앞장에서는 영성을 가지고 기도함으로 희생함으로 이런 놀라운 축복을 받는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렇게 영상으로 첫 예배를 드립니다. 오늘 이 우리가 영성을 회복하기 위해 오늘도 첫사랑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또한 기도를 회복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다 같이 예배를 못 드리지만 함께 예배함으로 말미암아 말씀으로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유다처럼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눈, 또한 희생의 눈, 민첩한 눈, 영성의 눈이 뜨여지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중심을 삶을 살아가는 귀한 놀라운 우리 성도님 다 될 수 있도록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오늘 어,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라고 명령할 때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며 영성으로 나아가며 기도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 머리 위에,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과 자녀들 위에, 또 한국에 있는 우리 교회와 영혼들 위에, 또 오늘 이 베트남 땅 가운데, 또한 이 동나이성에 죽어간 영혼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한 주간도 승리하시고 또 복음으로 승리하셔서 유다같이 가장 앞장서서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의 직장과 가정 가운데 임하시는 귀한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할렐루야.